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여러분 혹시 워킹데드라는 드라마를 아시나요? 제가 워킹데드 같은 드라마를 굉장히 즐겨봤는데 거기에 이제 빈티지하면서 투박한 그런 감성이 묻어나는 스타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또 제가 그런 감성을 좋아하는데 오늘 보여드릴 부츠가 딱 그런 감성이 묻어나는 부츠라고 생각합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아메리칸 클래식 부츠의 대명사 레드윙의 아이언 레인저 8111 엠버 하니스입니다. 일단 제가 구매하게 된 이유가 어렸을 적부터 워커를 정말 좋아했는데 제 그때 꿈의 신발이 레드윙이었습니다. 근데 비싸서 엄두를 못 내기도 했고 제가 연습화나 연습복을 구매하기도 빠듯했던 시기라 잊고 살다가 저번에 서플라이 루트를 방문하면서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네, 가보시면 aging된 샘플들이 있는데 그거 보고 와 진짜 집 가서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제 영상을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아하는 취향 중 하나가 그 aging 시킬수록 멋있어지는 그런 아이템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 부츠가 오래 신을수록 이뻐진다는 걸 사진이 아니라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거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 고민이 되었던 부분이 사이즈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발 길이는 270 정도인데 발볼이 넓은 편이라 덩크 기준으로 270으로 신으면 아주 살짝 여유있게 딱 맞았습니다. 저에게 이 정도가 제일 좋은 정 사이즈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언 레인저는 쉐입이 날렵한 느낌이라 발볼러로서 좀 걱정이었던 부분이었지만 제가 정 사이즈라고 생각하는 275 사이즈로 구매했고 다행히 발볼이 정말 딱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길이는 2cm 정도 남는 느낌인데 공홈에 기재되어 있기로는 2, 3cm 정도는 남아야 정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신발을 발볼에 맞춰 신는 편이라 70을 신었으면 나름 고생을 했을 것 같고 80을 신었으면 옆에서 볼 때 오리발을 신은 것처럼 제 체구에 비해 발이 너무 길어 보여서 전체적으로 원하는 핏이 안 나왔을 것 같네요. 제가 느낀 개인적인 체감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라 가볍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츠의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디테일들이 있는데 이 아이언 레인저가 1900년대 초반에 광부들이 신던 신발을 모티브로 제작한 제품이라 광부들의 발끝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퍼 쪽에 가죽을 덧댄 cap toe 디테일이 있습니다. 날렵한 쉐입을 가졌지만 어퍼 쪽은 cap toe 디테일 덕분에 아주 조금의 볼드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 이 네 줄로 되어 있는 stitching까지 저한테는 하나의 디자인을 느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또 앞코가 살짝 들려있어 cap toe 디테일이 좀 더 부각이 된다고 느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뒤축인 백 카운터 쪽에도 cap toe와 비슷한 이유인 안전을 위해 가죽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덧대어진 부위의 stitching을 보시면 3중 봉제로 진행되었는데 덕분에 좋은 내구성과 뛰어난 방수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고 저는 이 부츠에 덧대어진 가죽들 덕분에 생긴 단차와 이 stitching들이 디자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레드윙은 퀄리티에 대해서 빼먹을 수가 없죠. aging 시키기 좋은 최상급 가죽인 풀 그레인 가죽이 사용되었고 샌딩 처리가 되어있지 않은 가죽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구도가 좋습니다. 밑창은 비브람사의 430 미니 rug outsole이 사용되었다는데 잘 미끄러지지 않고 좋은 내마모성과 충격 흡수를 가졌다고 기재되어 있네요. 또 주로 고가의 제품에 사용된다는 굿이어 웰트 제법이 사용되어서 몇 년 한참 신다가 outsole이 마모되면 교체가 가능하고 커스텀까지 가능한 좋은 제법입니다. 이 제법이 좋은 점들이 많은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시멘트 제법으로 제작된 신발보단 무겁지만 무거운 만큼 내구성이 좋고 인솔과 outsole 사이에 코르크가 삽입되어 있어서 그 코르크가 신는 사람의 발에 맞게 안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줍니다. 덕분에 발의 피로도가 좀 덜하겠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이 굿이어 벨트가 투박한 느낌을 더해준다고 생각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이 굿이어 벨트 제법과 3중 stitching, quality 좋은 풀 그레인 가죽 이런 것들을 사용한 덕분에 진짜 평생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aging이 되기 전인 현재 착화감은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느낌이랑 까치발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유연해서 저는 생각보다 편했습니다. 다행히 제 발에는 사이즈감이 잘 맞아서인지 쓸리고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워킹데드처럼 이제 막 좀비가 나오고 도망가야 되고 평생 신발 하나만 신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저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신발을 신게 될 것 같습니다. 또 평소에 신고 벗기 편하게 이렇게 D링 speed hook이 사용되었습니다. 저는 오래 걸어야 할 땐 이렇게 제대로 하고 다녔고 잠깐 걷고 다니고 신발을 벗을 일이 많은 날엔 이렇게 대충 묶고 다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신던 워커들 중에서도 이 D링 speed hook이 있었던 제품이 있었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죠. 이런 디테일 덕분에 손이 더 자주 가는 그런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8111 엠버 어니스의 색감이 정말 이쁘죠. 신을수록 경면 변화가 눈에 확실히 들어오는 컬러라 신는 재미도 있고 가을 겨울에 신기에 좋은 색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지 핏은 regular fit과 semi over fit은 당연히 너무 잘 어울렸고 cap-toe 디테일과 둥근 toe shape 덕분에 적당히 와이드한 핏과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네요. 진짜 올해 막 신기 좋은 그런 부츠를 한번 다뤄봤고 또 이 엠버 어니스 8111 모델이 초기 아이언 레인저 모델이라고 하네요. 아직 많이 신지 못했지만 올가을부터 제대로 신고 다니면서 한번 aging 시켜보겠습니다. 자주 신고 다니면서 슈키와 함께 aging 시키는 모습도 한번 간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레드윙 엠버 어니스 8111 모델 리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